아, 안녕하십니까. 나는 백패커다의 오대환자입니다. 어, 오늘은 어, 미국 거버, 미국 거버에서 만든 어, 멀티플라이어 육백, 엠피 육백이라고도 합니다. 엠피 육백이라고도 합니다. 이 엠피 육백은 어, 버전이 상당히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어, 총을 수, 수리할 수 있는, 어, 엠십육이나 이런 총의 에, 가늠자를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이 달린 버전부터 해서 민수용 버전도 있죠. 민수용 버전도 있고, 에, 군용 버전의 민수 복각 제품도 있고, 엠피 육백이라고 단순히 거버의 엠피 육백이라고 치시면은 상당히 많은 종류의 그 멀티툴이 나옵니다. 근데 오늘 제가, 어, 소개시켜드릴 이 거버의 멀티플라이어 육백 니들노즈, needle은 바늘이고 nose는 코죠. 그래서 니들노즈 블랙 이라는 제품을 소개를 시켜드릴 텐데요. 이 제품은 아, 실제 미군에 지급되는 군수용품입니다. 군수용품이고, 아시는 분을 통해서, 어, 미국 분을 통해서 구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새 제품을 구입을 하긴, 하긴 했는데, 에, 보통 군수용으로 지급되는, 어, 군납은, 에, 그 패브릭 소재의 나일론, 나일론 천으로 된, 어, 소프트 파우치, 소프트 파우치가 제공이 됩니다. 에, 그런데 저는 이 실물만, 에, 구입을 했습니다. 이 제품의, 에, 특징은 뭐냐면은 여기 보시면은 거버 유에스에이라고만 써 있습니다. 에, 엠피 멀티플라이어라고도 써 있지 않고, 어, 기타 아무런, 어, 모델명의 표기가 없습니다. 이 제품이 왜 모델명의 표기가 없는가 하면은 이 제품은 실제 미군에게 지급되는, 어, 군납용품의 이미테이션이 아니고 실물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제품의, 에, 특징을 하나하나 오늘 살펴볼까 합니다. 먼저 이, 이 그 멀티플라이어 육백, 엠피 육백은 가장 큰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이 제품의 가장 메인 기능은 플라이어입니다. 플라이어가 뭐냐면은 long nose plier라고 하죠. 이렇게 그 쉽게 말하면 우리 옛날에 쓰던 펜치, 펜치인데 코가 삐죽한, 즉 long nose plier라고 하죠. 보통 플라이어를 베이스로 해서 만든 멀티툴이기 때문에 플라이어의 기능이 가장 메인입니다. 즉 쉽게 말씀드리면은, 어, 망치를 그, 어, 베이스로 해서 만든 멀티툴이 있고요. 그 다음에 플라이어를 그, 어, 베이스로 해서 만든 툴이 있듯이, 에, 어떤 게 가장 중요한 기능이냐, 메인 기능이냐 라고 했을 때 거버의 엠피 육백은 멀티플라이어, 플라이어라고 모델명에 적혀 있듯이 플라이어가 메인 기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거버의 거버 멀티플라이 육백의 가장 큰 제품 특징 중에 하나가 한 손으로, 한 손으로 어, 플라이어를 빼서 쓸 수 있다는 점, 그게 가장 큰 메인 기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플라이어를 뺄 때는 한 손으로 뺄 수 있는 one hand opening, one hand opening의 특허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처음에 한 손으로 빼는 게 말처럼 쉽지가 않아요. 이게 흔히 하는 처음에 잘못하는 게 이렇게 잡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빼려고 하는데 안 빠집니다. 안 빠지죠? 이게 움켜쥐면 안 돼요. 약간 눌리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동그랗게 홈이 이렇게 파져 있죠. 이렇게 여기에다가 엄지손가락을 파지하고 뭐 이렇게 잡고 이렇게 빼는 겁니다. 다시 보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 엄지손가락으로 이 뒷면도 마찬가지로 파여 있죠. 여기에 엄지와 검지를 이용해서 이 움푹 파인 곳에 손을 잡고 이렇게 빠집니다. 그래서 두 손을 잡지 않은 상태에서 한 손으로 펴서 작업을 할 수 있는 그런 툴이 되겠습니다. 근데 빼는 거는 one hand, one hand opening으로 뺄 수 있지만 집어넣을 때는 안전장치를 이쪽에 하나 있고요. 여기 있죠, 여기. 이쪽에 안전장치에 요 레버를 눌러야 됩니다. 그리고 반대편도 같이 눌러야 됩니다. 그래서 같이 양쪽을 눌러서 집어넣어야만 들어갑니다. 아, 그리고, 음, 어쨌든, 어, 일단 플라이어를 빼고 이 거버의 멀티플라이 육백의 기능은 총 열네 가지, 에, 열네 가지의 기능, 그리고 어, one hand opening 기능까지 집어넣었을 때는 열다섯 가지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플라이어 부분에 세 가지 기능이 들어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쪽 플라이어 끝부분의 평평한 부분, 그죠? 평평한 부분, 이 부분을 가지고 플라이어 기능, 뭐를 잡는다든지 집는다든지, 그죠? 집을 수 있겠죠? 이렇게 여기 집을 수 있는 부분, 집는다든지 누른다든지 하는 기능을 할 수 있는 플라이어 기능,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되겠습니다. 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일반 플라이어의 기능 중에서 이 부분, 이 부분이죠. 동그랗게 패인 부분, 이 패인 부분에 동그란 걸 집어넣고 돌린다든지 하는 기능이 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여기 보시면은 커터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와이어를 커팅을 한다든지 할 수 있는 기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커터 부분은 이쪽하고 반대편 이쪽하고 해서 이쪽에 커터를 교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교체할 때는 어, 별렌치, 별렌치를 이용해서 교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 플라이어 부분에 하나, 둘, 셋, 세 가지 기능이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집게, 손잡이 부분 안쪽에 보시면 이쪽에 wire crimper, wire crimper라고 하는 기능입니다. Wire crimper. Wire crimper가 뭐냐면요. 에, 와이어의 그 일반 그 철사 있지 않습니까? 철사, 철사를 바르게 펴주는, 펴주는 기능. 여기 보시면은 가운데가 움푹하게 패여 있죠. 이렇게 패여 있습니다. 여기 이쪽에 보시면은 패여 있는 이 기능으로 와이어를 펼 수가 있습니다. 음, 지금까지 네 가지 기능을 설명드렸습니다. 네 가지 기능. 일반적인 어, 니들노즈 플라이어, 니들노즈 플라이어, 평평한 부분, 그리고 regular plier, 잡고 돌리거나 조이는 부분, 그 다음에 커터, 커터 기능. 커터는 이 커터 날에 이 날 색깔이 몸체 색깔하고 틀리죠? 어, 다르죠? 몸색, 몸체 색깔은, body 색깔은 에, 무광 블랙입니다. 무광 블랙인데 요 날은 약간 색상이 다른 이유가 이 날에는 tungsten carbide가 들어있습니다. Tungsten carbide, tungsten carbide가 들어있어서 날의 에, 강도를 올려줍니다. 그리고 이쪽에 wire crimper까지 해서 네 가지 기능이 있고요. 그 다음에 손잡이 쪽으로 올라가서 손잡이 쪽에 올라가면은 손잡이가 여기에, 그죠? One hand, one hand opening 어, 기능입니다. 이게 특허받은 기능입니다. One hand opening. 그래서 물론 아까처럼 집어넣을 때 이렇게 집어넣어서 둘이 눌러서 이렇게 집어넣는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필 때는 피고 나서 어, 필 때는 한 손으로 아까처럼 필 수도 있지만 어, 집어넣은 상태에서 그냥 두 손으로 뺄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은 예, 이제 다음 기능으로 어, 넘어갈 텐데요. 첫 번째가 아, 첫 번째가 아니라 다섯 번째가 되겠네요. 어, one hand opening 기능, 아까 쓸 때 one hand opening 기능이 다섯 번째 기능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손잡이 쪽에 붙어있는 어, tool의 기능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이쪽 지금 보시면은 칼이 있습니다. 칼. 이걸 fine edge knife라고 하는데 fine edge knife, fine edge knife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은 여기에 에, locking 기능이 있습니다. Locking 기능이 뭐냐면은 에, 뺄 때는 그냥 빼시면 되는데 집어넣을 때는 사용하다가 접히면 안 되겠죠. 사용하다 접히면 안 되기 때문에 얘가 lock으로 잡아주고 있는 기능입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뒤쪽에 스프링이 있어요. 이따가 다 뺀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이 부분을 밑으로 내린 상태에서, 내린 상태에서만 접힙니다. 그래서 올리면 딸깍 소리가 나면서 걸립니다. 그래서 안 내려갑니다. 안 내려갑니다. 안 내려갑니다. 그 다음에 fine edge knife 두 번째 기능은, 두 번째 기능부터는 첫 번째 나이프는 이쪽에 보시면은 홈이 있어요. 홈이 바깥쪽으로 외, 외측으로 홈이 이렇게 손톱을 걸 수 있는 홈이 있죠. 이렇게 빼시면 돼요. 이렇게 빼시면, 빼시면 되고, 두 번째부터는 안쪽으로 손을 넣어야겠죠. 이렇게 이쪽으로 손을 넣어서 빼셔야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일자 드라이버, 일자 드라이버, 일자 드라이버, 일자 드라이버가 세 개입니다. 큰 거, 중간 거, 작은 거. 그리고 중간 드라이버에는 보시는 바와 같이 bottle opener가 달려 있습니다. Bottle opener. 이 bottle opener 거의 안 쓰시죠? 저 같은 경우는 뭐 쓰신지 모르겠는데 저 같은 경우는 bottle opener 거의 쓰-, 멀티툴 사서 써본 적이 없습니다. 어쨌든 마이너스 드라이버, 대중소 세 개가 들어있습니다. 세 개. 세 개가 들어있고, 마지막으로 요거를 영어로는 file라고, file이라고 합니다. 파일. 그래서 우리 한국말로는 줄이라고 하죠. 줄. 갈 때 쓰는 거. 에, 사포보다는 조금 거칠게 갈리죠. 줄. 줄도 이쪽에는, 이쪽 면은 한쪽 면으로만 에, 에, 모양이 나 있고, 반대편은 양쪽으로 이렇게 사선으로 이렇게 크로스해서 어, 어, 홈이 파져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 용도에 맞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다 열어 제낀 상태에서 보시면 아까 이쪽에 있던 lock, 요 lock이요. 내려야지 다들 집어넣을 수 있다고 했죠. 이 lock 기능이 보시면 여기 스프링으로 이렇게 돼 있어 가지고 내린 다음에 자동으로 올라가게끔, 그래서 tool을 연 다음에는 자동으로 locking이 되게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lock을 당긴 상태에서 tool을 네 개를 한, 다섯 개를 한꺼번에 집어넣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집어넣을 수가 있겠죠. 네. 그래서 이쪽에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의 기능. 다섯 개 플러스 아까 보틀 오프너 있었죠? 여섯 개, 여섯 개입니다. 여기 이쪽 한쪽 손잡이 여섯 개 기능이 달려있어요. 아까 이쪽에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여섯 개, 열 개죠 벌써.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어, 이쪽은 이쪽에도 외부 쪽으로 손잡이가 이 홈이 돌출되어 있죠. 그래서 빼보시면은 톱날 모양이 있는, 톱날 모양이 있는 나이프입니다. 톱은 아니에요. 나이프예요, 나이프. 홈이 파져 있는 나이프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lanyard hole, lanyard hole. Lanyard hole이 뭔지 모르시는 분이 계실 것 같은데, lanyard hole은 고리나 줄을 걸 수 있는 구멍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가 플러스 드라이버, 십자 드라이버가 들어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캔 오프너. 아, 캔 오프너 또 나왔습니다. 캔 오프너 거의 안 쓰죠. 저 같은 경우 안 씁니다. 캔 오프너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하나, 둘, 셋, 네 개 기능이 있습니다. 이쪽도 마찬가지로, 어, 이쪽에 락이 있습니다. 락을 당겨야만 펴져 있는 게 들어갑니다. 예, lanyard hole은 이렇게 째낀 상태에서 딱 하고 째꼈죠. 안 움직이죠? 락이 걸려 있으니까 안 움직이죠? 이 상태에서 플라이어를 집어넣습니다. 플라이어 집어넣으면 이 상태로 쓸 수 있습니다. 이 상태로 들고 다니면서. 그래서 이쪽에 고리를 걸어서, 어, 분실되지 않게끔 어디다 걸어 놓는다든지, 아니면 여기다가 스트랩을 걸어 놓는다든지, 어디에 걸 수 있게끔 비너를 건다든지, 이런 용도로, 어, 꺼내놓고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상시로. 어, 그리고 필요 없다면 물론, 어, 집어넣어도 되고요. 그래서 이쪽에 지금 현재 네 가지 기능, 이쪽 손잡이에 네 가지, 여섯 가지 해서 사 플러스 육, 열 개의 기능, 그 다음에 앞에 하나, 둘, 셋, 네 개 해서 네 가지의 기능, 해서 열네 가지, 열네 가지 플러스 one hand opening을 기능, 물론 도와주는 기능밖에 안 되죠. 독립적인 기능은 없죠. 이것까지 하면 열다섯 개의 기능이 들어있고, 이걸 빼면 열네 가지의 멀티툴이, 어, 툴이 들어있는, 기능이 들어있는 멀티툴이 되겠습니다. 거버의, 에, 멀티플라이 육백의 무게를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무게는 이백삼십이 그램, 이백삼십이 그램입니다. 이백삼십이 그램이고, 사이즈는 길이가 약 십삼 센티미터, 십삼 센티미터입니다. 십삼 센티미터고, 폭은 가장 넓은 쪽이 삼 점 칠 센티미터, 삼 점 칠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그리고, 어, 플라이어를 열었을 때는, 열었을 때는 약 십칠 센티미터, 십칠 센티미터 정도가 됩니다. 아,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 어, sheath, 어, sheath에 대해서, 어, 설명을 좀 드릴까 합니다. Sheath 또는 파우치 또는 holster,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이름이 있는데요. 파우치는 일단 이, 어, 거버의 에, 멀티플라이어 육백, 멀티플라이어 육백의 경우에는 군용으로 지급되는, 어, 제품의 경우에는 나일론으로 된 쉬, 어, 파우치, 케이스죠. 케이스라는 거는 이거를, 어, 제품을 완전히 다 감싸는 걸 케이스 또는 파우치라고 합니다. 가 제공이 되는데, 예, 저 같은 경우에는 요거를, 어, 신품으로, 미사용 신품으로 이 본체만 받았기 때문에, 예, sheath가 없, 케이스나 파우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예, 하드 케이스. 이거는 sheath라고 보통 칼이나 도끼의 가죽집을 sheath라고 하죠. 근데 예, 총이나 이런 걸 넣어갖고 다니는 건 또 holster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holster, 이 꼭 개구리 입같이 생겼는데요. 상당히 견고합니다. 견고하고 튼튼하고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집어넣을 경우에는 여기서 보시면은 이렇게 돼 있다가 들어갈 때 한번 쫙 벌어졌다가 탁 꽂힙니다. 그래서 그냥은 절대로 안 빠집니다. 그냥은 절대 안 빠집니다. 안 빠지, 안, 안 빠집니다. 안 빠집니다. 손으로 빼야만, 어, 힘들게 빠집니다. 그래서 별도의 안전장치 같은 것이 없어도 빠지지 않는, 에, camouflage, camouflage, 어, 형태의 타입의 sheath를 별도로, 어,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같은 경우는 뒤에, 에, 벨트에, 에, 끼울 수 있는 클립, 클립이, 탄탄한 클립이 제공이 되고, 뭐 클립도 그렇고, 어, 이 holster 자체도 그렇고요. 다 이렇게 나사로 튼튼하게, 에, 조일 수 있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에, 거버의 멀티플라이어 육백 니들노즈 블랙에 대해서, 어, 알아봤습니다. 그럼 이걸로 오늘 후기를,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